보이거든요. 지중해가 보여요. 여기가 지금 약 예루살렘 산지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25km, 또 여기 다시 또 25km 가면 해안이 있으니까 해안과 예루살렘 산지의 50km의 딱 중간인 25km 지점쯤 지가 있어요.
주희 이리 와. 나 물.
자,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저쪽 해안가에 있으니까 저 해안가에서 이렇게 왔겠죠. 이렇게 몰려왔겠죠. 군대가 여기 있었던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그 군대를 모아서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안 됐어.
소고가 어디냐면 이 산이 있죠. 언덕 하나 산 있죠. 요걸 소고산이라고 하고 이 주변을 소고라고 한 거예요.
아, 이게 소고야 이름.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페스 담밈의 진치니.
왜 진짜 쓰여줬어?
자, 소고가 여기고 아세가는 저기 혹시 저기 저 벌거벗은 산
아무데나 싸.
음, 예,
꼭대기에 나무 한두 개 서 있는 거 보이세요? 거기 지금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좀 몇 명 있는 것 같네요.
네, 거기가 아세가예요.
예. 아세가, 와,
어.
자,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엄마 물.
엄마 지금 이거 하고 있어.
에페스 담밈이 여기에요.
나 물.
예,
여기서 보이는 요 지금은 나무가 무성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보이는 요거 있죠.
야, 나 물 줘봐.
예.
요게 에페스 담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저기가,
점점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저쪽이
이걸로 손을
물이
서쪽이랬죠.
씻는다고?
있어가지고 괜찮은 거야.
해안이었죠.
안 들어.
그러니까 이 아세가와 소고 사이에 이렇게 블레셋 군대가 이렇게 진을 친 거예요.
흙을 안 밟는 거야. 화장실. 여기서 그림 그려.
이렇게 쳤구나.
이렇게 친 거죠.
아,
여기 앉아도 돼요?
앉아도 돼. 이것 때문에 괜찮아.
다시 아세가와 소고 사이에 있는 에페스 담밈.
아, 여기는 개들이 안 와.
도련님들이나 그런 말 하는 거다. 이런 건 안 줘도 돼.
예,
괜찮아. 이런 건 다 이거 열매 떨어져가지고 썩은 거야.
에페스담.
깨끗한 데 찾아서 앉아.
아빠 저기 그림 엄마
일로 데리고 와봐, 하이마. 하이마, 애기 일로 데리고 와봐.
아무데나 싸.
애기
여기
자, 그러면
멍청이 죽어보자.
화장실 없어.
이스라엘 군대는 어디에 진쳤을까?
이스라엘도 어디 주소에서 맞춰봐, 태영아.
저기요.
그렇죠? 저 소고산에서부터 이렇게 둘러서 저쪽 지금 보이지 않지만 저 아세가까지 거의 이렇게 U자 모양 비슷하게 이렇게 완전히 둘러서 지금 어디를 감싸고 있는 거야?
예,
여기 요 산을 감싸고 있는 거죠.
요 산,
응.
예,
요 사람 산이 뭐냐면 샤라임이라고 해요.
샤라이.
샤라임은 샤르의 복상수예요.
예,
음,
문이 두 개 있다는 뜻이죠.
아.
그래서 최근에 3년 전에 여기 발굴하다가
아.
어, 거기.
도시가 발견됐는데, 고대 도시가 발견됐는데 돼지뼈나 이런 건 하나도 안 나오고 양뼈, 소뼈만 나오는 도시가 발견됐어요. 그거는 곧 유대인이 살았던 마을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저 도시가 발견되다가 이 도시 성의 성벽에 문이 몇 개 있었게?
어. 어. 두 개.
두 개. 그래 샤라임이에요.
아.
성경에 샤라임이라고 나와 있어요.
와.
근데 바로 여기가 샤라임이에요.
어,
리액션 오졌고.
이게 이렇게 어디 여기가 이제 그럼 이 샤라임과 소고 사이에 골짜기가 있죠.
예, 요거, 예,
지금은 여기 물이 흐르는 그 흔적 보이시죠?
예,
이 자갈돌이 여기 있어요.
이거.
지금도, 예, 예.
이게 지금 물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냐면 여기 타고 올라가면 쭉 이 골짜기 타고 올라가면 베들레헴까지 올라가요.
어,
음,
베들레헴에서 쭉 이렇게 내려오는 이 골짜기를 바로 엘라 골짜기라 그래요.
아,
근데 이 엘라 골짜기에 골짜기가 이렇게 엘라 골짜기를 타고 요 두 산 사이에 이렇게 흐르다가 여기서 다시 감아서 여기 돌아가면서 저 아세가 있죠.
엄마 씨.
아세가 쪽으로 쭉 지나서 다시 또 이렇게 쭉 가면
이리 와, 주은아. 쉬하러 가자. 나 뚱뚱해가지고 일로 와.
거기가 이제 그
쉬어, 일로.
전사님하고 계세요.
누구죠? 그 삼손 드릴라의 고향.
소래 골짜기.
예, 그 소래 골짜기랑 또 연결돼서 저쪽으로 연결되는 거죠.
드릴라.
어, 블레셋, 저쪽에 이제 블레셋, 예,
자, 그러면 이제 골리앗과 블레셋이 접전했던 장소가 어디였느냐?
예,
그것은 이제 정확하지 않지만, 자, 일단 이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서 이렇게 둘러서 진쳤다고 하니까 이 중간 지점은 한 요쯤 되겠죠.
예,
그리고 이 샤라임에 이제 이스라엘 사울의 군대는 여우에 있었던 거죠.
위에서, 예, 막고 있었던 거고, 이거 뭐야?
네. 그리고 골짜기가 그때 당시 물이 흘렀을 거라고 생각하면 골짜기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었겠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 돌을 주워가지고 요 건너편 이 어딘가에서
그렇죠. 여기서 주워서 갔으니까. 예, 예.
주워서 이 골짜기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돌고 있죠. 이렇게 골짜기가
골짜기에 돌을 주워서 저쪽으로 가서
그러니까 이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그럼 여기 쪽에 진체 세웠겠네.
이 근처 어딘가에서 요 앞에
원래 되게
음,
요 근처 어딘가에서
그 잘한다.
싸우고,
골리앗이 40일 동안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면서 나랑 맞짱 붙을 사람 있으면 나올 사람 나와라고 소리 지르니까 이 위에 있던 이스라엘 군대, 사울의 군대가
잘하는 걸 알아서 더. 그 어제 악기도 되게 잘하던데. 노력을 안 했는데?
다 쫄고,
겁먹어가지고 아무도 이제
아, 안 한다.
얼굴도 안 보이고 이러는 거죠.
아, 형아가 더 잘 안
왜 엄마 안 들어?
근데 다윗의 아빠 이새가 형들 잘 있는가 가봐라 해가지고 아침 일찍 도시락을 싹 들고 뭐 나귀를 타든지 해서 저 베들레헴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거리상으로는 약 20 몇 킬로 정도 걸리는데요.
그려지면. 형아가 더 창피한 줄 알았어.
25킬로 정도 걸렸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25킬로의 거리를 아침 일찍 나귀 타고 오면 이제 여기 점심 때 도착하겠죠?
음, 베들레헴에서.
도시락 싸들고. 예. 그래서 베들레헴이 저기예요.
예.
어떤 나무
베들레헴에서 여기까지 온 거죠. 그런데 이제 막 골리앗이 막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고 사람들 전부 다 기가 죽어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내가 해보겠다 이렇게 하니까 형이 야단쳤죠.
베들레헴.
장난치지 말라고.
야단 실망하죠.
예.
뭐, 뒤질래 이러겠지, 아무튼.
그렇죠. 근데 하도 자꾸 자기가 너무 확신을 차서 이야기하니까 주변의 사람들에게 소문이 나가지고 이제 사울에까지 이야기하니까 데리고 와봐라 해가지고 너 정말 싸우려 하니까 제가 평소 때 곰이나 사자가 내 양떼를 물어서 가면 내가 그것을 돌로 막 싸워가지고 그 입을 찢어, 입을 벌려버려서 양을 끄집어내고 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때 다윗이 몇 살이었는데?
그때 약 17, 16, 17살이야.
고등학생짜리 그 군대에 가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와이.
그러니. 데이비, are you Davy?
예.
딱 지금 한 주 정도보다 조금 더 한두 살 많았을 수도 있죠.
한주 지금 14.
10대예요.
어, 14?
어제도 며칠 전에도 김익계 목사님 이야기하셨지만
15살?
여기 나이로.
그러니까 15살.
부흥과 역사, 교회 부흥, 그리고 역사적으로 볼 때도 막 혁명이 일어나고 막 역사가 잘못되어져 갈 때 역사를 바로 잡으려고 했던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다 앞장섰던 사람들은 전부 다 10대 중후반의 사람들.
한국 나이로 15살.
사춘기라서 반항해.
너무 모르구나.
그때도 사춘기가 있었어.
어른이 되면 이것저것 다 생각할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행동을 빨리 못 움직여.
맞아.
맞아, 맞아.
고려할 게 너무 많아. 근데 10대에는 하나님이 주시면 앞뒤 안 가리고 막 나가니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통해서도 하실 일이 있는 거야.
그래. 너네 할 수 있어. 하는 거야. 아멘.
예.
그래서 다윗이 사울이 어떻게 너 한번 싸워봐라 해가지고 사울이 자기가 입던 갑옷을 줬는데 안 맞아. 사울은 키도 크고 아마 사울은 190 정도 됐을 것 같아. 다윗은 아마 170 정도 됐을까? 잘 몰라요. 근데 아마 대충 그랬을 것 같아.
형키야, 형키.
사울은 왜 이게 왕이 됐을 때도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 한 개가 더 컸댔잖아요. 그러니까
2m 됐겠네, 2m. 뭘 2m야.
190, 뭐 190 정도?
2m지.
그 당시에 190이었어요.
지금 기준으로 보면 그때는 사람들이 다 작았잖아. 뭔 소리야, 그때 훨씬 더 컸지.
작았지. 아니, 더 작았지.
아?
현대 사람들이 더 커. <laughs>
아.
그치.
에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조용아.
자, 그런데 이제 갑옷을 안 입고 불편합니다. 이게 나에게 맞는 거야. 그래서 다윗이 뭘 했냐면 여기에서 돌 5개를 주었어.
돌 5개 어디서 주웠게?
자, 이제 우리 다 이
여기야.
맞아요, 여기서 샀습니다.
자갈밭에서 어딘가에서 돌 5개를 주었지.
여기 물이 있었겠네.
있었지? 물길이잖아, 이게.
지금도 비가 오면 물길이 흘러가요.
희양. 아, 진짜.
음,
자, 돌 5개, 이 하메쉬가 뭘 의미하죠?
오요. <laughs>
하메쉬가 뜻하는, 오가 뜻하는 게 뭐지?
진짜 오네.
다윗.
하메시?
하메쉬.
보리떡 5개.
모세 오경.
모세 오경.
하메쉬, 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상징하는.
하나밖에 안 썼는데.
그래서 보리떡 5개.
맞아요. 오는 히브리적으로는 오는 하나님의 모세 오경을 상징하고 말씀을 상징해요.
어,
그래서 5개를 주워가지고 네, 던진 거예요.
말씀을 상징한 말씀으로 던진 거야.
너는 자, 사무엘상 17장 45절 시작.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노라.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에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너가 모욕하는
나는 너가 모욕하는
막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하면서 이야 뻥 던진 거예요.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가노라. 태영아, 다 주워서 돌.
돌 5개 주워서 던진
주워서 이제 교회 가서 얘기해줘야지. 이게 뭔지 얘기해줘야지 애들한테.
자, 우리 이제 돌 던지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는.
자, 돌 주워서 던진 시간입니다. 야, 어떤 돌을 던졌을까?
근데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친구들이 에이 뻥까지 막 이럴 것 같아.
거기 뭐라고 나와 있어? 성경에? 너 성경 많이 읽었다며.